파타고니아 문화를 좀 더 알고 싶어 한 공연장을 찾았다. 공연의 주제는 파타고니아 Pampas, 파타고니아의 대평원이란 뜻이다. 원주민의 시와 음악, 목동들의 생활과 전통을 담은 창작 공연이란다. 이번 공연엔 칠레 국립발레단도 함께한다. 전통을 이어가자는 좋은 취지의 공연이기 때문에 한 걸음에 내려왔다고 한다. 한동안 잃어버렸던 문화를 되찾고 공연을 통해 전통을 지켜나가는 사람들. 예술을 사랑하는 순수한 열정이 있기에 세상 끝 도시에도 문화의 꽃이 활짝 피었다.